여행 비수기로 여겨지는 겨울, 정부가 코리아 그랜드 페스티벌과 연계해 국내 여행 수요 늘리기를 이어갑니다. 다음 달 칠 일까지 하반기 숙박세일 페스타 겨울편으로 숙박 할인권 십만여 장을 배포합니다. 앞서 팔월부터 시월까지 가을편과 특별 재난지역편 행사로 숙박 할인권 칠십칠만 장이 배포됐는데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발급한 할인권은 모두 사용됐습니다. 겨울에도 지난 가을처럼 관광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를 보겠다는 계획입니다. 겨울용 숙박 할인권은 행사기간 입실하는 비수도권 숙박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숙박요금이 칠만 원이 넘는 호텔과 리조트 등 국내 등록 숙박시설에서는 삼만 원, 칠만 원 미만인 곳에서는 이만 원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숙박세일 페스타 때 할인권을 사용한 사람도 이번 행사에 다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숙박 할인권은 놀과 여기어때 등 서른아홉 개 온라인 여행사에서 선착순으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발급받은 다음 날 오전 일곱 시까지 숙소 예약과 결제를 완료해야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할인권은 자동으로 사라지고 미사용자는 다음 날 오전 열 시부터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